우리 생활 속의 위험을, 우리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그런 안전이 확인되지 않은 물질을 스프레이 제품에서 추방하도록 저희들이 이곳에 다시 섰습니다. 이 년 전 이곳에서는 롯데마트를 향해 도대체 무엇하고 있느냐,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야 되지 않느냐 항의하러 왔었다면 이제는 시민들의 안전을 함께 지키자, 우리 함께 노력하자, 시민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보자 촉구하려고 이곳에 섰습니다. 국민의 안전, 시민의 안전, 정말 무거운 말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건들을 겪으면서 그 말의 무거움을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환경연합 회원뿐만 아니라 시민분들은 가만히 지켜, 지켜볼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스프레이 체크, 팩트체크 모니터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민들과 함께 이번 규제가 제대로 잘 이행될 수 있도록, 시행될 수 있도록 시민감시단을 구성해서 직접 스프레이 제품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활동을 통해 현황을 파악을 하고 조사, 조사 평가를 통해서 이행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등을 발표할 예정입니다.